Yeah. 엠넷 Show Me The Money의 MC를 소개합니다. Show Me The Money의 호스트 은지원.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자, 다 같이 Show Me the Money! Alright. 자, 엠넷 Show Me the Money 벌써 3차 공연인데요. 그 사이에 안타깝게도 두 팀이 탈락을 했습니다. 요즘 이 신예 래퍼분들이 관심이 부쩍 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6명의 신예 래퍼만 평가받는 special stage를 준비했습니다. 네. 지금 최강 래퍼분들이 걱정이 지금 태산이에요. 왜냐면은 이제 진행될 이 신예 래퍼분들의 평가 투표를 통해서 공연 순서가 정해지거든요. 3차 공연 준비하기도 바쁠 텐데 또 미션 하나 드리러 왔습니다. 이효리 씨 곡 6곡을 준비했습니다.
이효리의 노래로 뭘 할지 다들 상상도 못하고 있을 거야.
16마디 랩을 각자 이렇게 써서 무대를 꾸며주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무대예요. 본인들의 무대를 관객분들이 투표를 또 따로 하실 겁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초특급 special stage가 펼쳐집니다. 믿겨지지 않는 어마어마한 무대, 신예 래퍼와 함께 그녀가 나타나셨습니다. Show Me the Money with 이효리!
누구보다 나를 더 믿는 걸. 난 길이 참 나를 따라와. Gonna be the one that I want. Chitty chitty bang bang, chitty chitty bang bang.
다시 한번 멋진 무대를 꾸며주신 이효리 씨와 그리고 신예 래퍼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제일 힘드셨을 것 같아요. 혼자서.
네, 제가 시상식도 아니고 15분 공연을 처음 해봤거든요.
예. 자, 그 앞에 인트로 딱 등장하셨을 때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네. 그래요?
무반주로 가능합니까?
저 랩 안 하려고 그랬는데, 진짜. 아, 진짜 또 욕먹을 텐데.
자, 짧게 잠깐.
네.
너무 인상적이어가지고.
H1, let's go. This beat is hot. Now bring it back. 화려한 막이 올라 boy, you know I'm so fresh. 여기는 my style, 여전히 my block. 누가 뭐래도 I'm a boy, I still too hot. It is on the ground, music is on my mind. 믿지 못할 음악으로 you know you like my style. 아직도 so fly, 역시나 stylish.
Yeah.
이제는 때가 됐어, show me the money.
예! 정말 이효리 씨 덕분에 이 Show Me The Money 분위기가 지금 한층 달아올랐습니다.
네네. 예, 떨리시죠?
그러니까요.
제가 이렇게 헐벗고 나와 있어가지고.
아, 예, 떨리네요. 예.
예.
아, 이제 진행될 이 신예 래퍼분들의 평가 투표를 통해서 공연 순서가 정해지거든요.
아, 네. 지금 저랑 같이 한 무대를 통해서 순서를 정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지금부터 또 이제 우리 신예 래퍼분들의 투표가 진행이 될 겁니다.
아, 네.
아, 이 친구가 정말 최고였다 하시는 분의 번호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저 뒤에 번호가 보이시죠? 1번 권혁우 씨, 2번 김은영, 3번 김태균, 4번 이재훈, 5번 김정훈, 6번 서성조. 이렇게 6분의 번호를 눌러주시면 공연 순서가 정해지는 거예요.
그럼 저도 투표에 좀 참여를 해보고 싶은데 하나 빌려주실 분? 감사합니다.
벌써 마음에 드신 분이 있나 봐요.
그럼요. 연습할 때부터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자, 그러면은 199명의 공연 평가단 분 그리고 이효리 씨 한 분의 또 투표를 받을 번호를 지금부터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운트 후에 Show Me The Money 같이 해주세요.
몇 번, 예, 몇 번이요? 2번? 3번? 5번?
야, 지금
아, 좋습니다. 제 마음속에 있는 번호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Special stage Show Me The Money with 이효리 신예 래퍼 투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네.
5, 4, 3, 2, 1.
현장 반응은 치타가 지금 제일 좋은데?
4, 3,
치타도 상위권이고 1등은 일통이 할 것 같은데.
일통이 절대 1순위는 안 될 것 같아.
3, 2, 1. Show me the money!
Show me the money!
지금 이 안에 신예 래퍼분들의 순위가 지금 있습니다. 1위부터 최하위까지 순서대로 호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호명된 신예 래퍼가 소속된 최강 래퍼팀은 앞에 준비된 이 패널을 원하는 순서에 붙여주시면 돼요. 1등 하신 분이 최우선권을 갖게 되는 겁니다. Show Me The Money 신예 래퍼 스페셜 스테이지 1위의 주인공은 권혁우! 권혁우! 권혁우!
1등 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었어요. 저희가 거기에 올라가서 이효리 씨랑 해도 혁우만큼 못할 것 같아요.
자, 2위는 일통 서성조 씨, 3위는 치타 김은영, 4위는 김정훈. 자, 계속해서 5위, 계속해서 5위 김태균. 자, 얼른 첫 무대를 만나봐야겠죠. 음악성과 대중성, 양날의 검을 가진 더블 K.